자, 작도와 삼각형의 합동 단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하고 활동을 통해서 학습을 했는데 문제에 적용을 한번 해봐야겠죠? 눈금 없는 자와 여기 위에부터 볼게요. 스스로 완성해 봅시다. 여기 위에 보겠습니다. 자, 눈금 없는 자와 무엇을 갖고 했죠? 자하고 컴퍼스입니다. 컴퍼스. 컴퍼스만을 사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을 작도라고 한다. 자, 그리고요. 2번 갈게요. 삼각형의 작도라는 건 어떤 게 있었냐면 삼각형 ABC에서 각 A와 마주보는 변 BC를 A의 대변이라고 하고 용어 나왔네요. 대변. 그리고 각 A를 변 BC. 이거 그림을 그려볼까? 왼쪽 잠깐 보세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A가 있고요. 삼각형 ABC라고 하면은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그래서 A, B, C 이렇게 쓰시면 돼요. A가 위에 안 있고 왼쪽에서 A, B, C, A, B, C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로 A를 위에다가 많이 쓰죠. 반시계 방향만 잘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각 A와 마주보는 이 변 있죠. 이 변. 이 변을 우리는 마주볼 대자를 써서 대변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각 A를요. 각 A는 여기죠. 변 BC의 마주보는 각 대각이라고 합니다. 대각. 대각 이렇게 쓰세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조건 중 한 가지가 주어지면 삼각형을 한 가지 모양으로 작성할 수 있다. 한 가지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배웠어요. 뭐였지? 그렇지. 싸싸싸. 사스. 아싸. 요거였죠. S는 사이드 변이었고요. A는 앵글, 각이었습니다. 세 변의 길이 싸싸. 두 변의 길이와 그 무슨 각? 두 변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 끼었다 그래서 끼인 각. 끼인 각. 그래서 이거는 사스. 변각변. 그죠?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와 한 변과 그 이쪽에 양끝에 있는 각이죠. 양끝각.
그래서 각변각, 즉 아싸. 이렇게 세 가지로 우리가 삼각형을 그려보는 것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합동 조건으로도 배웠습니다. 또 나왔네요. 삼각형의 합동 조건. 자, 세 쌍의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싸싸 계속 나옵니다. 두 쌍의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또 뭐 똑같네요. 끼인각. 끼인각 크기가 같을 때. 그래서 사스. 한 쌍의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 크기 같을 때 아싸. 요거 세 개랑 요거 세 개랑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요런 경우 세 가지 경우에 왜 그림이 안 그려질까? 세 가지 경우에 삼각형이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작도를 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다 외워주셔야겠습니다. 자, 표준 문제 갈게요. 1번. 같은 각, 같은 각입니다. 같은 각을 작도하는 문제입니다. 같은 각을 작도하는 건, 자, 일단 요거 짝대기 바닥면을 똑같이 그려줍니다. 비음 맞았습니다. 그려주고요. 우리가 각은 요거 간격을 재야 되거든. 간격을 재려면 원이 두 개가 똑같이 있어야 돼. 그래서 기역 그려주고 리을 그려줘야 돼. 자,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해볼게요. 기역 그려주고 리을 그려줘야 돼. 각을 똑같이 그려주는 거야. 빨간 각을 여기 리을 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간격을 재야겠죠. 간격 재는 방법은 요거 여기 이렇게 여기다가 저기를 놓고서 삐죽한 컴퍼스 삐죽한 걸 놓고 요거를 체크해주고 똑같이 와서 이쪽으로 와서 또 요렇게 체크해주는 거예요. 두 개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니은, 미음 이렇게 되죠. 됐죠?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교점이 생겨요. 빨간색하고 초록색하고 교점이 생겨요. 그래서 교점하고 이 꼭지점을 이어서 이렇게 디귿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겠죠? 일단 5번 틀렸습니다. 5번 틀렸고요. 이제 여기 1번 보시면 OC와 O'E가 같아요. OC는 여기, O'E 여기. 당연히 같죠. 똑같은 거죠. 각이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OD와 O'F랑 같아요. 자, 걔는 누굴까? OD, OD, OD 여기네. OD하고 O'F 똑같죠. 여기 완전히 다 양쪽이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CD랑 EF랑 같아요. CD는 요 간격, EF도 요 간격 똑같아야겠죠. 그리고 COD와 EO'F가 같습니다. 거기는 각이 똑같은 걸 설명하는 거죠. 요 각과 요 각이 같은 각을 우리가 그리는 과정이니까 당연히 각은 똑같겠죠. 그래서 답은 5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문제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각 A와 각 B가 같아요. 그랬을 때 크기가 같은 두 개를 더한 거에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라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 A를 여기 위에다 붙이면 되지. 위에다가. 자, 이거는 이제 그냥 적지 말고 설명을 잘 들어. 일단 요 받침을 여기로 이렇게 똑같이 받침을 하는 거지. 쭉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을 똑같이 그려줘야겠지. 꼭지점을 여기다 놓고 원을 그리세요. 똑같이. 꼭 삐죽한 걸 여기 놓고 이렇게 원을 똑같이 그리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원을 똑같이 그리세요. 그 다음에 이제 간격을 재야 되는데 어떤 간격을 재냐면 요 간격을 재야 되고요. 여기서부터 요 간격을 이렇게 잴 거거든. 그러니까 꼭지점을 여기다 두고 이렇게 원을 그려서 딱 재. 그거를 똑같이 여기에 와가지고 또 이렇게 재는 거지, 이렇게. 알겠지? 자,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교점이 생겨, 여기. 그치? 그러면 이렇게 꼭지점하고 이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가 A가 돼버리죠. 맞지? 그러면 A 더하기 B는 요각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죠. 이해 가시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볼게요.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ABC를 작도하는 과정이다. 작도 순서에 맞게 기역, 니은, 디귿을 나열하시오 이랬습니다. 일단 바닥을 깔아야 돼, 바닥. 그러니까 여기가 A잖아요. 여기 바닥을 먼저 깔아, 이렇게. 바닥 깔고 두 개를 갖고 오면 돼요. 그래서 디귿이 먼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C하고 B는 누굴 먼저 해도 관계가 없어. 그래서 두 개가 똑같은 거야, 번호가. B 일단 이렇게 요 꼭지점에서 B를 이렇게 그려. 그 다음에 또 C는 맞죠? 여기 요 꼭지점에서 오른쪽에서 그려, 이렇게 원을. 그러면 교점이 생길 거야. 그럼 여기 교점이 생기겠지? 그치? 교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는 거지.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면 답을 일단 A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 먼저 재야 되는 거잖아. 이 니은은 보니까 이 니은은 파란색인 것 같아. 파란색 나중에 그리는 거. 그래서 먼저 여기 위에 거 기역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니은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받침 여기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하고 C를 원으로다가 이제 B 여기다 이렇게 재고, 꼭지점 여기다 놓고 B 재고, C는 꼭지점 여기다 놓고 C 재고, 요거 두 개 먼저 기역을 먼저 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여기 만나는 점에다가 이제 니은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주시면 되는 거죠. 이 세 꼭지점을 이어서 삼각형을 그려주면 되는 거죠. 알겠죠? 처음에 짝대기 그어서 여기 A를 먼저 옮기려면은 A 먼저 체크했어야겠다. 그지? A 먼저 체크하고 그 다음에 B, B, C 이렇게 체크한 다음에 이어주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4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자, 뭐야 이거는. 이거 A, B하고 D, E 같대요. 여기 두 개 똑같은 거, 같은 거 표시했고요. 각 B하고 C랑 같대요. 그러면 합동이 되려면 지금 현재 변이 하나 나왔고 각이 하나 나왔거든요. 자, 안 보이네요. 다시 쓸게. 자, 변이 하나 나왔고 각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스하고 아싸가 다 되겠네. 여기 변이 하나 더 있으면 사스 되는 거고 각이 하나 더 있으면 아싸가 되는 거네. 그지? 자, 그럼 볼게. 지금 여기 두 개가 똑같고 각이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사스 되려면 여기 각이 껴 있어야 되니까 각 옆에 있는 변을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BC랑 EF랑 같다. 요거 BC랑 EF. 그죠? 근데 BC랑 EF. 근데 이거는 SAS인데 아싸로 나왔네. 사스인데 잘못됐다 이거. 그지? 플러스 이거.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딱 맞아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싸라 해보자. 아싸. 아싸 하려면 양끝각이어야 돼. 변이 여기면 각이 양끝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각 A하고 또 변이 여기 D, A하고 D 나와야 돼요. 그죠? A하고 D가 나와서 아싸가 돼야 돼. 근데 여기 사스라고 나왔어. 안 된다, 이거, 그지? 아싸. 이거 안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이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각하고 요각이 같다라고 해볼게. 각 같은 게 이거거든, 지금. 이게 무슨 일이 생길지 한번 봅시다. 이거 빨간색으로 할게요. 각 C하고 각 F가 같아. 각 C하고 각 F가 같으면 자동적으로 뭐가 또 같냐면 삼각형 내각이야 180도기 때문에 지금 두 각이 똑같잖아요. 그럼 나머지 얘도 같을 수밖에 없어. 그죠? 그래서 각이 두 개가 똑같다라는 건 세 개 다 똑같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C하고 F까지 같아버리면 각 A하고 각 D랑 같은 것도 자동적으로 따라와. 그래서 아싸가 될 수가 있죠. 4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좀 중요하다, 그지? 함정이 숨어 있었어. 지금 2번하고 5번은요, 왜 안 되는 거냐면 사스, 아싸 이름을 잘못 얘기했어. 조건을 잘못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4번이 답이 되는 건데 각은 어느 두 각이 같으면 나머지도 같은 거기 때문에 다른 거 두 개가 주어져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요거 실수 안 하도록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몇 번까지 있나 한번 볼게. 10번까지 있네. 오늘은 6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점 P는요. 점 P는 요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대요. 그래서 요 각하고 요 각이 같다는 거지 지금. 수선의 발을 내려갔대요. 직각 직각 각이 똑같네요. 그죠? 근데 합동임을 설명하래. 얘들아, 각이 두 개가 똑같지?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냐면 각이 두 개가 똑같으면 나머지 하나도 똑같다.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각이 똑같아. 여기도. 됐지? 각 세 개가 다 똑같아. 아싸일 확률이 높은 거야. 각이 두 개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 가운데는 공통이잖아. 그러면은 변하고 양끝각이 같아버리지. 그죠? 그래서 아싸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선생님이 정리를 해줄 테니까 따라 써보도록 하세요. 지금 각 AOP 요각 두 개 같은 걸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지우고 다시 요각하고 요각이 같은 걸 얘기할 겁니다. AOP하고 각 BOP가 같다. A, 그죠? 그 다음에 이게 90도잖아요. 90도니까 나머지도 똑같겠지, 그지? 그래서 뭐라고 쓸 거냐면 각 PAO하고 각 PBO하고 90도이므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니까 그 말은 안 쓸게. 다 아는 거니까 각 APO하고 요각하고 요각 똑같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APO하고 각 BPO하고 같다. 그죠? 그 다음에 가운데 요거 공통 변 OP, OP는 공통. 이렇게. 그래서 A 하나 얘기해줬고 또 A 얘기해줬고 S 얘기해줬어요. 그래서 아싸 된다. 그러므로 ASA 합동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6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각형 지금 요거 하고요. ABCD 하고요. GCEF, GCEF 요거랑 정사각형이에요. 그랬을 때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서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이랬습니다. 기호는 3개짜리 삼선. 자, 삼각형을 찾아야 되는데 합동인 거 일단 관찰을 해봐. 찍어야 돼. 니들이 보기에 누가 합동 같니? 똑같은 삼각형이 후보가 있어요. 이거랑 이거랑 합동으로 보이고요, 일단. 그죠? 그죠? 여기 누워있는 애랑 서있는 애랑 합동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면 이것도 합동으로 보여요. 요거랑 요것도 합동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게 합동일지는 일단 단서를 써보고 더 괜찮은 놈을 골라야겠어. 자, 일단 여기 변의 길이 요거 4개 똑같으니까요. 그냥 색칠로 하지 말고 선생님이 아예 저기 금을 그어볼게. 변의 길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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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똑같아. 그 다음에 또 정사각형이니까 저기도 옆에 것도 똑같겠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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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도 똑같아.
그러면 또 정사각형이니까 90도가 또 나오잖아. 90도. 요거 90도고 요것도 90도잖아. 그지? 큰 거 삼각형도 괜찮겠네. 사실은 작은 것도 90도기 때문에 작은 것도 합동으로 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여기서 너희들이 이 길이를 몰라요. 요 길이를 몰라서 작은 거가 어려워요. 그래서 큰 걸로 할게요. 큰 거는 다 아니까. 지금 큰 거를 보시면 연두색 하나, 주황색 하나, 직각. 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연두색 하나, 주황색 하나, 직각이에요. 보이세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자, 다시 보세요. 왼쪽에 있는 삼각형, 연두색 하나, 주황색 하나, 직각. 사스 나왔죠? A, S, A, S 나왔습니다. 오른쪽도 볼게요. 오른쪽 서 있는 거, 연두색 하나, 주황색 하나, 직각. 아이고, 직각이 아니지. 잠깐만. 연두색 하나, 주황색 하나, 직각. 이렇게. 사스. 그쵸? 그래서 사스 합동이다. SAS 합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기호를 사용해 나타내야 되잖아. 이거 조심해야 돼. 얘는 순서를 정확하게 해야 돼. 순서. 자, 처음 거를 이제 BCG라고 할게요. 이제 삼각형 BCG라고 하고요. 세 줄 긋고요. 이 대응점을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 B랑 대응하는 점은 삐쪽한 애니까 D가 되겠죠. D. C랑 대응하는 건 90도에 있는 애니까 여기도 90도, 여기도 90도잖아요. 따라서 C 여기 똑같은 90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짧은 변 G하고 E하고 대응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삼각형 BCG와 삼각형 DCE가 합동이다. 요 순서 틀리면 틀립니다. 순서를 꼭 맞춰야 된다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